이 흐름이면은 이제 메카닉이 나와도 여기서 자신감 있게 이스패치가 하고 운동장도 우리가 밀릴 이유가 전혀 없어. 이런 걸 보여줄 수 있겠죠. 열심히 밭을 갈면서 조금씩이라도 뭔가 수확을 해야 되는데 이거 조금씩
예. 오!
죽였어. 뒤에 터졌어.
오케이 오케이.
김지민 선수는 버티고 있다는 게 중요하고요.
김지민의 각진 어깨 이거거든요.
그렇습니다. 밭을 갈아엎었네요. 라인 열리니까 왼쪽으로 들어가면서 바로 합류를 내주는 모습이 있었어요.
순간적으로 팀끼리 살짝 이스테치가 꼬였었는데 다행히 전대웅 선수
오! 오, 이렇게.
아, 뽑혔다 나.
아, 이득이야 이득이야 가봐.
나 8.
죽였어 죽였어.
나이스 8구정.
야, 또 죽였어.
얘 꼬였어 뒤에.
다 죽였어. 괜찮아.
오해찬 선수 1등 고정일 것 같고요.
근데 약간 이거보다 더 해야 되는 거 아닐까요? 아, 이렇게 되면 곤란한데요.
아, 거의 3이야.
나이스 고정. 고정.
나이스.
아, 김태준 선수의 흰소도 가능성이 있다는 걸 보여주었었던 두 번째 트랙이 됐습니다.
재밌는 게 지난 시즌은 샌드박스가 고정 트랙 거의 전승했는데 이번 시즌 한화생명이 고정 트랙을 잘하고 있어요.
최영훈 선수가 아직 아래쪽에 처져 있기 때문에 일단 이창현 선수가 박인수 선수와 함께 1대1 싸움을 계속 이어가줘야 될 거고요.
그렇죠.
우리 일단 6, 7.
차 하나 가봐.
줄 테니까 조금만 더 올라와 라는 콜과 박도현
아이고!
일어났어.
나이스.
나이스. 죽였어. 나쁘지 않아. 뒤에 쳐줘. 한번 돌렸어.
야, 이거 박도현 선수가 진짜 3인분 이상 해준 겁니다.
집중력을 잃지 않았어요. 이거 한화생명이 유리해집니다.
최영훈 선수가 직부까지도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 됐어요.
나갈게. 봐봐.
나 끝까지. 오케이 끝까지.
와, 마지막 판단도 박도현 너무 좋았던 게 본인 몸싸움 이겨내면 흰소 최영훈이 지나간다는 거예요.
아, 나이스.
나이스 도현샷.
중간에 바이크 못 재겠죠?
나이스.
고맙다.
야, 잘 죽였다 너.
그동안 최영훈 선수가 보여줬던 그 파괴력을 박도현 선수가 지금 2배, 3배 증폭해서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한 명의 선수는 진짜 강심장이고 한 명의 선수는 요즘 두 개의 심장이죠.
네.
양 팀의 에이스 결정전 지금부터 달려보시죠. 현재까지는 박인수 선수가 여유롭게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만 배성빈이 지금 그 틈을 계속 보고 있거든요. 이렇게 말이지요.
이거는 약간 흰소의 냄새가 아니고 문호준의 냄새가 난다라고 박인수 선수도 생각할 거예요.
박인수 선수는 그 누구보다도 이런 경험이 많기 때문에 언제 들어올지 또 알고 있고 대비를 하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음모가 아니라 문호 이런 느낌이 들고 있거든요.
네.
계속 들어.
그런데 이런 사고가!
자, 이거 빌드가 많이 꼬여서 못 따라갈 수 있겠습니다.
에이스 결정전의 주인공 로봇 벨치가요. 결국 좋습니다. 배성빈이 그대로 이렇게 들어옵니다.
배성빈 선수가 정말 에이스 결정전에서만 2승, 가장 강력했던 라이벌이었던 샌드박스를 상대로 승리를 차지해 줬네요.
박도현 선수의 얼물이 얼만큼 상대를 잡아내느냐, 우리 팀 알고 이게 중요해지겠죠.
별명이 생겼죠. 술의 신 바커스. 예술이 되거나 아니면 그냥 취해서 비틀거리거나. 술은 술이에요.
결과적으로 배성빈 선수가 바스테트 차고 잘 달려주고 있어요.
천사 끝나면 이제 미사일이 날아들기 시작할 거예요.
공략 미사일까지.
상천.
일미 주고. 나 쌍팔이 왔어. 나이스.
상천이야, 상천.
오케이. 물 간다. 바리콜.
이미 줬어, 이미.
둘 다 묶였고요.
자, 정승하 선수가 이 이후에 자석이 하나 남아있기 때문에 이 부분의 변수 봐야겠습니다.
됐다.
마지막
찍어놨어요. 자폭.
빨렸거든. 그냥 가. 물을 아 뻑이다.
들어옵니다. 이번엔 예술.
자폭과 천사와 함께 들어오는 엄청난 플레이였네요.
나이스, 뭐야. 넌 어떻게 이겼어?
어떻게 이겼어? 나 뻑쳤어. 천사 썼을 때.
아, 이게 술과 예술의 경계. 아주 훌륭한 장면이 나왔어요. 일단은 사실 두 개 트랙을 얻어내면서 기분 좋은 출발했습니다만 마무리 진 건 아니기 때문에 Challenger 집중을 해야 됩니다. 아이!
막았어.
얘네 선두개.
나 짧은 찍게 짧은.
진짜 기가 막히게 막아줬네요. 뒤쪽에서 물도 잘 던져줬고요.
야, 이거 대단한데요?
아, 이거 동물이 두 개예요. 동물이.
쉴드 하나 빼고 바로 호랑 미사일 날려주면서 다 붙었어요. 이거는 진짜 이정우 선수가 잘해줬네요.
자, 두 번째 싸움에서 유관영이 올라갑니다만 여기서 올립니다. 이정우.
개실 빼놨거든.
들려나.
얼포 사이드 뺐어.
사이렌으로 가볍게 오해찬을 돌려버리면서 쫓아갑니다. 또 한 번.
이게 쉴드가 있었음에도
뻑이야 뒤에 골. 해지 버릴게. 나 템 챙겼어.
뒤 잡았어.
해지했어.
뒷둘 안 돼.
7, 8이 너무 멀어요. 이거 4대2 싸움 되거든요. 이렇게 되면.
자, 가나요? 이렇게.
잡혔고 쉴드가 두 개 있긴 한데.
번개.
자, 이제 물 봐야 돼요. 얼포 얼포
그럼 물!
구간 넘어가면 자, 쉴드는 다 뺐는데요.
던져줄 수 있나요?
아 발이 잘못 깔았어.
나이스.
폼이 쉴드 혼자 해야 돼.
해봐 해봐.
오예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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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예찬.
떴나요?
임재원!
나이스.
나이스.
0.003. 아, 임재원.
엄청난 명승부가 나왔네요, 진짜.